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5인승, 7인승 2열 뒷좌석 허벅지 받쳐주는 부분이 길이가 같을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BMW 성수전시장 박준하 SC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또 제 출고 차량 가지고 왔고요. 11월 초 출고하시는 고객님 먼저 축하드립니다. 해당 차량 X5 M 스포츠 그리고 카본 블랙이죠. 거기다 내장 시트는 화이트로 진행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애기들 있으신데 괜찮으실 것 같냐고 여쭤보니까 애기들이 뭐 있어도 그냥 크게 무리 없이 반년에 한 번씩 클리닝 맡기면 되지 않겠냐 라고 말씀해 주셔서 해당 차량으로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두 명의 자녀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해당 차량 또 특별한 점 바로 7인승 차량인 점입니다. 7인승 같은 경우에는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죠. 어떤 혜택? 취득세 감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 두 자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 감면을 받으셔서 1,000만 원인 경우 500만 원만 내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세 자녀이신 고객님이 계신다면 85%를 감면받아 150만 원만 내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자녀 같은 경우에는 면세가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더욱 혜택이 높습니다. 고객님 또 사모님께서 임신 중이신데 곧 자녀가 <laughs> 태어나서 세 자녀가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이후에 X7 full change 모델 나오면은 또 교체 생각이 있으시다고 하니까 그때는 세 자녀 취득세 감면 한번 받아보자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구매 방식은 스마트 할부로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스마트 할부 같은 경우에는 X5 구매하실 때 80만 원씩 월납 지원 5개월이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전에 시리즈를 구매하신 이력이 있으셔서 재구매까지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재구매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의 1.5%, 해당 차량 지금 1억 3천만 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의 200만 원 정도 적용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타시던 5 시리즈를 저희 인증 중고차 trade-in이라고 하죠. 고객님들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 고객님 타시던 BMW 차량을 저희 BPS라는 인증 중고로 넘겨서 차량 중고차 가격도 받고 구매하시는 차량 가격의 3%를 캐시백으로 돌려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BMW 파이낸셜로 구매를 하셨고 trade-in까지 진행을 하셨습니다. 만약 이제 이전에 구매를 하셨던 BMW 차량이 BMW 파이낸셜로 구매를 하셨다라고 하신다면 BMW 파이낸셜 쓰셨죠? trade-in 하셨죠? 그러면 월납 지원이 50만 원씩 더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 전기차라면은 총 3번 들어가고요. 고객님은 이제 전기차는 아니니까 2번 적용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월납 지원을 받으시는 금액은 80만 원씩 5개월, 5개월이 끝난 이후에 6개월 차에 50만 원 한 번 더, 그리고 7개월 차에 50만 원 한 번 더. 금액을 더하게 되면 500만 원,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재구매 200만 원, trade-in 금액 400만 원. 거의 이것만 해도 1,100인데 여기서 또 프로모션 박준하 주임 통해서 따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BMW 공식 딜러는 절대로 유튜브나 마케팅 활동에서 프로모션 금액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프로모션을 얘기하는 에이전시들 같은 경우에는 연락해보면 아시겠지만 리스 렌트 아니면 취급을 안 하신다고 하네요. 이유가 뭘까요? 예. 무조건 BMW는 공식 영업사원에게 연락을 주셔야지 금융적인 피해나 이런 부분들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꼭 BMW 전시장에 있는 공식 영업사원에게 구매를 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 특이점 뭐 외관 너무나도 많이 보여드린 X5 M 스포츠 모델이죠. 제가 잘 판매하는 best selling car 중에 하나기도 하고요. 이 크롬 같은 경우에는 뭐 가끔씩 블랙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우리 대표님께서는 요 크롬 그대로 가지고 가시겠다 하셨고요. 이 안쪽으로는 Iconic Glow죠. 조명이 이제 요즘 나오는 차량처럼 직접적으로 테두리로 가는 게 아니라 안쪽에서 조명이 나와서 은은한 느낌의 럭셔리한 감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하단부 범퍼 같은 경우 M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뚫려 있는 모습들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라이트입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BMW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블루 색깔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M 스포츠 모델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휠 부분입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X5 차량 사이즈에 걸맞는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블루 캘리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고객님들 가끔 좀 차 잘 아시는 분들이 여쭤보는 건데 브레이크 캘리퍼 몇 P예요? 물어보면 요건 4P라고 대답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요즘 한창 이제 차량들에서 난리인 M 배지, 이거는 지금 X5 차량에는 M 스포츠 모델 그대로 들어가고 있고요. 저희 서비스센터 구매하면은 거의 13만 원 돈? 뒤쪽 한번 트렁크 또 보시죠. 이 차량 이제 BMW 차량의 특징이죠. SUV 5C, X5, X7의 특징입니다. Clamshell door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양쪽 위아래로 열리는 게 특징입니다. 위아래로 열리면 도대체 뭐가 좋은데요? 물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게 양쪽으로 잘려서 열리잖아요. 만약에 트렁크가 여기 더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뒤쪽 벽면에 주차를 하게 되면 트렁크를 열 수도 없고 굉장히 복잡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용이하고 이렇게 이제 짐칸에 픽업 트럭처럼 나오게 되면은 짐을 실으실 때 당연히 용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 거치지 않고 밀어서 짐을 살짝 걸쳐서 올리실 수 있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걸터 앉을 수도 있습니다. 걸터 앉을 수도 있고 200kg까지 버티니까 성인 두 분은 무리 없이 앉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바로 이제 에어 서스펜션을 낮출 수 있는 부분입니다. 간혹 무거운 짐을 싣거나 할 때 눌러주시면은 굉장히 차체가 낮아져서 편하게 짐을 실어 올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이 낮아지면은 고객님들 이제 자녀분들이나 이제 어머니 아버님들 타실 때도 좀 더 편안하게 올라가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clamshell 도어 이쪽 버튼 누르면은 양쪽 같이 닫히게 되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말씀드렸던 것처럼 7인승 차량입니다. 7인승 차량 어떤 부분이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7인승 차량의 다른 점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 끝에 시트 같은 경우에는 좀 튀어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 말은 즉 2열이 reclining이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reclining은 전동식으로 앞, 뒤 기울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높이는 조정할 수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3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펼쳐서. 3열은 지금 간이 형태로 왼쪽 오른쪽 한 명씩 탈 수 있게 됐고요. 저 같은 180이 넘는 거구의 성인이 타기에는 조금 이걸 펼치게 되면 트렁크 공간도 좁아지기 때문에 사실은 접어놓고 트렁크로 사용하고, 7인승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감면 혜택, 세 자녀인 경우 면세 혜택까지 적용되는 것과 2열 reclining이 주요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인승 대비했을 때 300만 원 정도가 비싸고 5인승의 2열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5인승, 7인승 2열 뒷좌석 허벅지 받쳐주는 부분이 길이가 같을까요? 제가 한번 지금 사실 딱히 잴 게 없어서 잠시만요. 요거 박스, 블랙박스 잠깐 사용하겠습니다. 대표님 요거 오늘 촬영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선물 빵빵하게 넣겠습니다. 자, 요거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우리 엉덩이 받치는 부분이 요 정도 기준으로 보고 지금 제가 요거 한번 재볼게요. 여기서 요쪽에 딱 맞아 떨어지네요. 예, 요 정도 손 요 정도까지 한번 딱 맞아 떨어지고, 요건 7인승 기준이고요. 5인승 한번 보여드릴게요. 5인승 저희 마침 그 시승차가 있어서 예, 보시면은 아무리 아까 그거 해보려 해도 아까보다 이 받치는 길이가 길어요. 보세요. 이 정도 차이 납니다. 손가락 한 마디 정도가 더 길어요. 이 차이가 생각보다 크거든요. 제가 조금 예민하고 섬세한 편이라서 이런 거는 좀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딱 접어놓고 작업 보내야 돼가지고 고객님 이제 또 프리미엄 썬팅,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선택을 하셨습니다. 후퍼 옵틱 제품이죠. 작업을 하러 갈 거고 유리막이나 PPF 싹 마치고 트렁크에 선물 예쁘게 실어서 출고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X5 차량, 제 출고 차량 대표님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5인승, 7인승 정확하게 아시겠죠? 시트 길이 분명히 차이 납니다. 각도는 7인승이 좋지만 길이는 5인승이 좋다. 기억해 두시면은 X5 차량 선택하시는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뭐 정말 섬세하게 고객님들 받으실 수 있는 혜택 모조리 다 찾아드릴 테니까 한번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